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이 나라가 온통 코로나십구와 대통령 선거로 분주해서 삼일절이 언제 지났는지 생각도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 삼일절을 백삼 주년을 기념하였습니다. 어느덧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민족의 귀한 독립운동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일본의 식민 통치에 맞서 일어난 온 겨레의 항일 민족 독립운동이었습니다. 파고다 공원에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독립선언서 낭독으로 시작된 독립만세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오월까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삼일 운동의 독립선언서가 발표되기 전에도 만주에서 대한독립선언서가 발표되었고, 일본에서는 이월 팔일 독립선언이 발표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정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당시 우리를 지배하고 있던 일제의 압박에 항거하기 위해 전 세계의 민족의 자주독립을 선언하고 평화적 시위를 열었습니다. 이러한 우리 민족의 자주독립 정신을 영원히 기념하기 위해서 정부는 천구백사십구 년 이날을 국경일로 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삼일절이 되면 정부에서 주관하는 기념식을 열고 조국 광복을 위해 싸우다 돌아가신 애국 운동가를 추모하는 묵념을 하며 그 뜻을 돌아보는 의식을 합니다. 또 각 가정마다 태극기를 내걸고 많은 사람들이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되새깁니다. 올해는 백삼 주년 되는 해이며 나라 곳곳에서 또 해외에서도 삼일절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평화적인 삼일운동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록 실패로 끝났지만 그 정신이 살아 움직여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 대한민국을 붙잡고 세울 줄로 믿습니다. 그때 이후로 고난에 강한 민족이다. 저항 정신이 있는 민족이다. 이런 오히려 강한 나라일수록 우리는 강한 나라를 얕본다. 약한 나라를 위한다. 이런 민족적인 특징은 오히려 귀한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이고 이 삼일운동 정신을 기독교적으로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출애굽 정신입니다. 기독교 정신을 이야기할 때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출애굽, 애굽을 탈출하는 정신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에 먼저 애굽을 탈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서 탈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애굽을 탈출하고 나서 광야를 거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영도로 그 무서운 애굽을 하나님의 기적으로 탈출합니다. 바로 출애굽입니다. 그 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계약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이 애굽은 그 자체로 하나의 커다란 상징입니다. 이 죄된 세상을 가리킵니다. 망해가는 지옥을 상징합니다. 성도는 먼저, 가장 먼저 이 애굽을 탈출해야 됩니다. 출애굽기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출애굽을 영어로 엑소더스라고 합니다. 이것은 헬라어에서 나왔는데 엑스와 호도스의 합성어입니다. 엑스는 뭐로부터 나온다, 탈출한다는 뜻이고 호도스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길로부터 벗어난다. 그 어떤 길이겠어요? 멸망으로 향해 가는 길이란 말이에요. 지옥으로 향해 가는 길을 벗어나는 것이 바로 엑소더스고 그것이 바로 출애굽입니다. 근데 그냥 벗어나지나요? 애굽이 무서운 힘의 사슬로 꽉 잡고 있는데 이 출애굽 정신은 신구약에 걸쳐서 광범위하게 나타납니다. 신약에서는 이거 출애굽 정신을 좀 다른 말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술을 새 부대에 넣어라. 새로워진다는 거, 새롭다. 요한계시록에는 이것이 가장 발전돼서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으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출애굽 사상하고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문화는 탈출 문화입니다.
탈출한다. 악에서부터, 더러운 것에서부터, 죄된 길에서부터 탈출하는 탈출 문화가 기독교 정신에 그리고 삼일운동 정신에 뿌리 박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출애굽 사상에 뿌리 박은 기독교인들의 종교적인 열정은 곧 민족의식으로 연결되었고, 그래서 일제의 지배와 탄압에서 탈출하고자 하는 민족의식으로 연결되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래서인지 민족 대표 삼십삼 인 중에 기독교인이 절반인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 민족의식은 자기 생명을 초계와 같이 내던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 예로 삼일운동 민족 대표자 삼십삼 명 중에 한 분이셨던 길선주 목사님은 민족 대표 서명에 쓰라고 자기 도장을 선뜻 맡기고 사경회를 인도하러 가셨다고 합니다. 애굽의 박해에서 탈출하려는 이스라엘 백성과 일제 탄압에서 벗어나려는 우리 민족의 노력은 상당히 일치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동방의 이스라엘이다. 이거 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역사도 그렇고요. 이것이 신앙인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습니다. 여러분, 삼일운동의 기독교 정신 중 하나는 바로 무슨 정신이라고요? 출애굽 정신. 일제를 탈출하는, 애굽을 탈출하는 정신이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삼일절은 지났지만 이 출애굽 정신만큼은 항상 기억하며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실천합니까? 탈출해야 됩니다. 백여 년 전에는 일제에서 탈출했지만 지금 우리는 무엇인가로부터 탈출해야 합니다. 그것은 대상은 다 각자마다, 가정마다, 교회마다 다 다르겠죠. 뭐 나라적으로는 코로나에서 탈출해야 될 것이고 각 교회마다, 가정마다, 개인적으로는 탈출해야 되는 것이 다를 것입니다. 어떤 부분은 병에서 탈출해야 될 것이고, 어떤 부분은 경제적인 궁핍에서, 어떤 분들은 인간관계, 꼬여가는 인간관계에서 탈출해야 될 것이고, 개인마다 다 다를 것이지만 이 정신, 탈출해야 되는 정신은 기독교의 기본 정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애굽은 이 세상입니다. 여러분은 천국을 바라보고 살지만 몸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세상적인 문화, 편의시설, 이 세상을 지배하는 원리 원칙에 나도 모르게 물들어갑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요. 그러다 차츰 세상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 물결 위에 떠 있어야 됩니다. 노아 방주처럼요. 그 속에 잠수해서는 안 됩니다. 안식일, 주일을 꼭꼭 지켜 예배 드리는 것도 출애굽하는 방법입니다. 말씀 읽고 묵상하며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출애굽하는 방법이며, 이 세상 속에서 성도로서 봉사하고 기도하며 전도하는 것도 훌륭한 출애굽 방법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정신은 남은 자 정신입니다. 출애굽 정신만큼이나 성경의 귀한 원리죠. 그러니까 인원수로, 중국 같으면 일회 전수 아닙니까? 성경은 반대입니다. 한 명이라도 소수지만 정신이 살아있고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은 자가, 남은 자만 있으면 희망이 있다는 거죠. 이것이 기독교 정신입니다. 독립선언서 내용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최후의 일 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쾌히 발표하라. 여기서 이제 남은 자 사상, 사상이 엿보이지요. 아무래도 어, 기독교 선배님들이 그 속에 많이 있다 보니까 영적으로 살려는 소수의 무리를 남은 자라, 렘넌트, 렘넌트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이 말이 결국 이사야의 중심 사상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은 이사야가 예언하잖아요. 잡혀서, 사로잡혀서 포로로 잡혀간다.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간다는 말은 나라가 망하고 완전히 없어진다는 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가 놓치지 않는 건 뭐냐면, 그러나 사람은 소수고 포로가 되었고 희망은 없지만 그 속에도 그 어려움을, 고난을 뚫고 일어나는 살아있는 신앙인들이 있을 것이다. 그 자들이 돌아와서, 그 자들이 돌아와서 다시 나라를 세우고 무너진 성전을 세우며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전수할 것이다. 이 남은 자 사상이란 말이죠. 어느 나라든지 어느 단체든지 어느 교회든지 이러한 소수, 창조적인 소수가 없는 나라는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 정신이 요즘에 세상적으로도 퍼져가지고 요즘에는 어, 탁월한 인재 한 명이 뭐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을 먹여 살리는 시대가 됐지 않습니까? 그, 그것이 원전은 성경입니다. 남은 자 사상.
엘리야 선지자가 자기 혼자 되었다고, 북이스라엘에는 아무도 뭐 신앙이 보이지 않고 가짜 선지자고 왕은 다 악한 왕이니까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제 목숨을 데려가세요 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그 많은 백성 인원수 중에 칠천 명은 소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칠천 명이 바로 렘넌트, 남은 자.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우상에 무릎 꿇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것도 바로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일제에게 무릎 꿇지 않은, 이 세상에 무릎 꿇지 않은 영적으로 살아있는 소수의 남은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명성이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명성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명성이 있느냐 없느냐 중요하지 않아요. 영향력이 있느냐 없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름이 있든 없든 영향이 있든 없든 자기 위치에서 남은 자 중에 영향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빛도 없이 이름 없는 소수의 그리스도인도 있잖아요. 그거 상관이 없어요. 자기 위치에서, 자기 위치에서 명성이 살아있는 소수의 무리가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지탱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삼일운동의 정신이기도 합니다. 삼일운동에 있어서 이 창조적인 소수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종교인들이었습니다. 최후의 일 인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민족의 마지막 보루요, 전일의 역할을 감당한 자가 바로 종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경찰은 특히 더 언론을 말살하고 사회단체를 폐쇄하고 교육기관을 탄압하여 필봉은 꺾고 입은 봉하며 고관들은 일본의 자기와 재산을 부여받아 부귀영화를 누리고 매국노가 되어버렸지만 교회만큼은 아무리 짓밟고 꺾고 죽여도 끝까지 살아남아 저항과 신앙을 물려주었던 것입니다. 특히 순교자들. 이런 정신이 일제강점기의 소수였지만 역동적으로 살아있어 시퍼런 기독교인의 정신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그랬단 말이죠. 백 년 전에. 그러나 백삼 회째를 맞이하는 현대교회 성도들에게 교회에 이런 남은 자 정신이 살아있는지 스스로 질문하게 됩니다. 몇 년 전에 삼일절을 전후해서 인터넷 기사 제목을 본 기억이 납니다. 어, 몇 년 전이지만 여전히 지금도 유효한 비판 같아요. 짠맛 잃은 한국교회, 사회 격리가 필요하다. 제목은 눈살이 찌푸려졌지만 어떤 내용인지 들어가 보았습니다.
하도 근거 없는 교회에 대한 비판과 욕설이 난무하며 이단들이 활개치는 곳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가 싶어서 들어가 봤더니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명성교회 세습 때문에 많이 시끄러웠던 때잖아요. 그때 이런 비판이 있었는데 지금 여러분 결국 세습했잖아요. 아, 전혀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사실 문제가 없는 게 아니죠. 아, 사실 전도의 문이 얼마나 많이 막혔습니까? 자기 교회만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다음에 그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삼일절 구국기도회, 말은, 말, 말은 얼마나 좋습니까? 삼일절 구국기도회 그 좋지만 그때, 어, 이름은 그렇지만 극우파 정치 집회였습니다. 그때, 어, 전광훈 목사님, 지금은 너무 유명해져가지고 그때는 이제 초창기 때 교계만, 어, 유명했지 세상적으로는 많이 몰랐는데 그때, 어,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그 교회와 목사님의 행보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아무데도 쓸데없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시대 흐름에 역행하는 종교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그 몇 년 전에 그 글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데 저는 뭐 다 동의하진 않지만 어떤 면에서는, 어, 그건 좀 논조가 좀 보수라기보다는 좀 개혁의 입장에 쓴 것 같은데, 어, 뭐 다 제가 동의하진 않아요. 그러나 그 어떤 그 팩트라고 하죠. 그 팩트를 지적하는 거 있어서만큼은 부끄럽더라고요. 명성교회 세습 구국기도의 발언 내용을 볼 때 그 속에 어떤 부분도 남은 자 사상은 없습니다. 저도 제 자신을, 어, 중도 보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보수가 막말과 몰염치 떼쓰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보수는 품격이 있지요. 백여 년 전에 우리 신앙 선배는 삼일절 구호운동을 하셨던 분들은 품격이 있었습니다. 인원은 소수였지만 일제강점기 때 남은 자들은 기개와 용기가 있었습니다. 진정한 보수는, 진정한 남은 자들은 이 세상에 굴복하지 않은 기개와 용기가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이익 앞에, 금전 앞에 너무 쉽게 자존심을 내팽개칩니다. 그러면서 입으로는 보수인 양 나팔을 부는 것은 부끄럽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정신은 부활 정신입니다. 삼일 운동에도 부활 정신이 녹아져 있습니다.
독립선언서 굉장히 긴데요. 끝부분에, 끝부분에는 부활정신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원어, 원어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원어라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한글인데 워낙 고체 한문인체가 많이 있어서 여러분 얼마만큼 이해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한번. 동빙한설에 호흡을 폐칩한 것이 피일세의 새라 하면 화풍난양의 기획을 진서함은 차일시의 새이니 천지의 기운이 제하고 세계의 변조를 승한 오인은 아무 주저할 것이 없으며 아무 기탈할 것이 없도다. 남녀노소 없이 음울한 고소에서 활발히 기해하며 만위 군상으로 더불어 흔쾌히 부활을 성수하게 되도다. 한글인데도, 한글인데도 무슨 말씀인지 예. 단어는 알겠지만 끝에 부활이 나왔습니다. 이걸 현대 언어로 풀었으면 이렇게 됩니다. 매서운 추위에 숨을 겨울잠 자듯 쉰 것은 이제 일제치하 동안 그 겨울잠 자듯이 매서운 추위를 이렇게 그 시대의 형세라 하면 따뜻한 바람과 볕에 미세와 명성을 떨치는 것은 이 시대의 형세이니 천지에 돌아온 운수를 만나고 세계의 변하는 흐름에 탄 우리는 아무 주저할 것이 없으며 아무 거리낄 것이 없도다. 우리의 고유한 자유권을 보존하여 자유로운 삶을 누릴 것이며 우리의 넘쳐나는 독창력을 발휘하여 봄 기운 가득한 세상에 민족적 우수성을 맺어나갈지로다. 이 독립선언서 어떻게 보면 그 암울한 현실은 물러가고 희망찬 새 희망이 온다는 건데, 이 백이 년이 지나니까 이제 세상에 어 여러 K 드라마, 뭐 K-팝 여러 가지가 지금 많이 세상에 지금 정말 우수성을 알리죠. 우리가 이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하며 진리가 우리와 함께 나아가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암울한 낡은 옛집에서 활발히 일어나 만물의 현상과 더불어 흔쾌한 부활을 이루게 되도다. 부활정신이에요. 부활정신. 천구백십 년 일본 제국주의는 이 땅을 송두리째 삼키면서 착취의 손길을 폈습니다. 마치 예수의 무덤을 돌로 막고 로마 군인으로 하여금 불의의 사고를 방지 위하여, 방지하기 위하여 철야 감시했던 것처럼 일본 제국주의는 삼십여 세밖에 안 된 이 땅의 기독교를 완전히 매장하고 민봉을 하여 감시했지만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는 이를 저지하거나 억제하지 못하였습니다. 정의가 불의 앞에 영원히 말살될 수가 없으며 사랑이 권력으로 유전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한독립만세를 삼월 일일 정오에 대한독립만세를 부르짖던 우리 선열들의 고귀한 피는 이런 부활 정신이 있었기에 그토록 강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죽음 저편의 부활의 세계를 분명히 보았기에 그렇게 대한독립만세를 부르짖으며 기꺼이 죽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죽음을 초월한 사람이 아니고서는 그렇게 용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일제가, 일제치하에 있었던 나라가 우리나라만 있었던 것이 아니거든요. 중국도 있었고 필리핀 여러 나라도 있었지만 이렇게 삼일운동처럼 평화적인 운동이요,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운동을 펼치는 나라는 없습니다. 정말 이 부활 정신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 정신은 죽음에서의 해방을 뜻합니다. 이 말은 죽음을 전제해야 성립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부활 정신은 죽어야 그 다음에 부활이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더 이상 죽지 않습니다. 죽어야 부활하는데 죽질 않는 겁니다. 악착같이 살아나려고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거친 기질과 성품을 죽이시기 위하여 고난과 어려움을 주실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안 죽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버텨왔는데 안 죽어. 야곱까지, 야곱. 천사와 씨름하는데도 천사와 씨름을 하는데 지지를 않습니다. 악착같이 안다리 바깥다리 업어치기 해도 안 넘어가는 거야. 야곱이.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는 거야. 야곱이 얼마나 복을 좋아했습니까? 그 무시무시한 스크루지 같은 외삼촌 라반 밑에서도 한미천 잡은 사람이 야곱입니다. 이 야곱이 천사와 씨름을 하는데 항복을 하지 않습니다. 악착같이 잡고 늘어집니다. 하나님이 천사가 진립니다. 제발 놔라. 결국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십니다. 이름을 얻습니다. 그때 야곱이 뭐로 바뀌었습니까? 이스라엘로 바뀌었지요. 이것이 마냥 좋은 이름만은 아닙니다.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뜻이 뭡니까?
이스라엘 뜻이 뭐예요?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보면 좋게 들리지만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 그래서 그런지 그 이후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싸워 계속 이깁니다. 목이 뻣뻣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는 계속 집니다. 우리는 때론 은혜도 축복도 야곱처럼 받아내려고 합니다. 아득, 아등바등. 아니, 목사님 그래도 세상에서 아등바등 살아야지요. 열심히 살아야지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열심히 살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승진할 기회 있으면 승진해야 됩니다. 취직할 기회가 있으면 취직해야지요. 좋은 은초가 있으면 혼인해야 됩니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야 되죠. 그러나 그러면 죽는다는 것이 뭡니까? 우리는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더 엄청난 세계를, 더 귀한 세계를 맛보니 나머지 것은, 나머지 것은 시시해지고 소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그냥 넘긴 그것을 죽는다고 표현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부활 신앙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살아납니다. 내가 내 십자가를 지고 죽음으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십니다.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그것이 일제강점기 때 신앙 선배들이 한 행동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삼일운동의 세 가지 기본 정신을 성경적으로 살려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라의 기초를 다지고 보다 나은 삶을 추구하는 정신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속박하는 낡은 체제들, 어떤 체제든지 그것을 벗어나려는 출애굽 정신을 살려야 됩니다. 또한 최후의 일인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자기 책임을 다하는 남은 자의 정신을 우리들의 삶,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다 나은 시대로 부활하고자 하는 삼일 정신을 계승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백삼 년 삼여 년 전에 일제 치하에 있을 때 우리 선배님들, 신앙 선배들이 정말 출애굽 정신으로, 남은 자의 정신으로, 부활신앙으로 모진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어 백여 년이 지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그래도 이 세상에서 이름을 알릴 정도로 귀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신을 우리 후배가 잘 물려받은 이 유산을 잘 발전시키고 계승하여 더 이 대한민국을 발전시켜 나가야 되겠고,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추구하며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삼일운동의 정신, 이 귀한 기독교 정신을 잊지 않고 붙잡는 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